셀프 네일을 시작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네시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네, 미러 파우더 되어 있는 손에 조금 더 화려하게 하기 위해 픽시 아트를 해볼 거예요. 이 픽시는 아무래도 좀 투명도가 있으니까 바탕에 어떤 색을 깔았는지에 따라서 어, 빛이 좀 달라져요. 픽시로 가려지기 때문에요. 저는 one coat만 발라볼 거예요. 붓자국이 조금 나도 괜찮습니다. 큐어링 할게요. 네, 지금 이 볼 체인, 네, 얘를 한번 얹어 볼게요. 네, 두를 때는 길잖아요. 저는 탑젤을 바른 다음에 두른 다음에 이제 커팅을 하는 게 아니라 먼저 둘러봐요. 어, 지금 이제 컬러에 미경화가 있으니까 약간 끈적거리거든요. 그래서 미리 대보는 거죠. 내가 원하는 기장보다 더 길게, 더 길게 커팅하는 편이에요. 네, 이렇게 길게 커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빼서 이 위에 탑젤을 얇게 바른 다음에 다시 체인을 둘러요. 저는 그게 좀 맞더라고요. 네, 체인을 두를 곳에 탑젤을 얇게 바를게요. 너무 두껍게 바르면 흐르기 때문에 얇게 고정하는 느낌만, 어, 그 정도로만 발라주시면 돼요. 여러분들 체인 두를 때 대부분 이렇게 두르더라고요. 자, 끝부분 자, 일단 길이 맞췄으니까 일단 길이는 제가 대충 맞춰서 다시 한 번 더 커팅을 할 거예요. 저는 두 번 커팅한답니다. 대부분 이런 끝 지점에 많이들 체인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시는데 어, 잘 나오면 괜찮아요. 잘 나오면 괜찮은데 저는 이 사이드 부분 있죠. 이 긴 면적이 다 가도록 저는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두를 때 두른 다음에 사이드에서 만나게, 그래야지 완성도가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. 자, 이제 체인을 두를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손톱 넓이에 맞춘다고 여기를 꽉 채우는 경우가 있어요. 끝에까지. 그죠? 지금 손톱이 기니까 뭐 입힐 수가 있는데 손톱이 짧을 때는 정말 넓어 보이거든요. 이렇게. 응.
이렇게 꽉 채우는 경우가 있어요. 옆에 보이죠? 이렇게 하면 진짜 안 예뻐요. 좀 보기 좋은데 이 위로 픽시 올리잖아요. 완전 넓어 보여요. 너무 보기 싫어요. 지금 이것보다 조금 더 좁은 면적으로 해주셔야 돼요. 길이는 조금 길게 해주시고 네, 이 정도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큐어링 할게요. 옆에 보시면 네, 이 정도는 비워주셔야 돼요. 사이드가. 그래야 정면으로 봤을 때 픽시를 올렸을 때 정말 이쁘거든요. 이제 top gel로 체인도 도톰하게 감싸주고 전체 top gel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 이 body는 좀 얇게, 얇게 발라주세요. 자, 이렇게 바른 이유는 이제 픽시를 올릴 때 이제 top gel을 위에 올리고 픽시를 올린 다음에 픽시 올리고 나서 그 위에 또 top gel 작업을 안 할 거예요. 그래서 체인은 미리 top gel로 작업해서 완전히 끝내고 또 꼼꼼히 해주셔야 되는 이유는 이 체인이 틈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뭐 좋은 뭐 은도 아니고 그러니까 음, 검게 변해요. 이렇게 해서 큐어링 삼십 초 할게요. 네, 큐어링 다 됐습니다. 이제 픽시 한번 얹어볼까요? No knife top gel이어야 됩니다. No knife top gel로 no knife top gel로 이 체인 안에 픽시를 떠서 부어주세요. 경로를 바꿨습니다. 지금 이렇게 삐죽삐죽 나왔잖아요. 이게 다 걸릴 거기 때문에 저는 이 푸셔 뒤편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줘요. 꾹꾹. 자, 이렇게 본 다음에 자, 튀어나온 거 눌러줘야겠죠? 톡톡톡. 머리카락이 걸리면 안 됩니다. 이 위로 top gel을 작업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꼼꼼하게 눌러주세요. 이 위로 top gel을 작업하게 되면 이 픽시 커팅 느낌이 전혀 없겠죠? 이렇게 해서 큐어링 일 분 할게요.